한 바퀴 돌아봐. 빙글빙글. 설이 오늘 공주님이에요?
지.
역광인데? 진짜? 소라, 여기 봐봐. 소라, 여기 앉아봐.
응? 올라갔나? 이모, 사람들이 저기 있다.
어.
사람들이 저기 있다.
소리 여기 앉아봐.
이렇게. 우리 집에도 이런 거 있잖아.
맞아, 우리도 집에 있지?
하지만 이건 너무 높아. 내가 올려줄게. 일로 와. 일로 와.
아이고, 할 수 있겠어? 할머니한테 도와달라 그래. 아이고, <laughs> 안 돼!
뭐야? 짐을 들려면 발을 들고 해.
안 돼, 가려줘!
나도 신발 벗고 할게.
소리, 소리, 소리 치마 좀 정리해줘요.
신발 벗고 할게.
신발도 벗고 유리도.
근데 난 짐서를 진짜 매일 발만 들고 이렇게 올려줘.
조심해서 해줘, 그래도.
바라지. 바라지다.
응. 자.
우와, 우와. 우와, 우와.
유라, 발은 내려줘요. 보여줘. 그려줘, 이모.
아이, 남자 같은데. <laughs>
남자 같다고?
아니.
그려줘. 예쁘게. 아니, 유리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려봐. 이모 남자같이 생겼어?
<laughs>
다 그린 거야?
아니.
코.
코는 어때? 코는 어때?
돼지코.
돼지코?
<laughs>
이모 돼지야?
돼지코 그렸.
어, 예쁜 코 해줘.
알겠어.
돼지코 같이 생겼어, 이모 코가?
아니.
아닌데, 이모 돼지코 아닌데.
<laughs>
이모 움직이고 싶어. 안 돼?
아니, 움직여.
움직여도 돼, 이제? 이제 이모 필요 없, 이모 다 그린 건 다 그린 거야?
응, 그렸어.
다 그렸어? 보여줘.
<laughs>
뭐야?
이게 이모.
이게 나래.
<laughs>
잘 그렸네.
이게 이모.
유리 최고다. 잘 그렸다.
<laughs>
이번 엄마 그려볼래, 유리 그럼?
엄마, 이렇게 똑같이 그려줄게.
응. 새거에 엄마도 그려봐.
엄마, 나도 알겠어.
산에 붙어 있다.
이거 이모.
여기? 이거 엄마야?
어.
1층, 3층, 5층이 화장실 있어.
엄마야? 엄마 안 보여주고? 아니, 여기만, 여기만. 카메라에만.
아니.
카메라에만.
근데 넓어, 괜찮아. 안 움직이더라고.
이거 엄마야?
아니.
엄마라며.
아니야.
엄마 아니야? 그럼 누구야? 엄마라며.
아니야. 어떤 거 눌러?
엄마 아니야?
어떤 거 눌러?
이거 누구야, 그러면?
아, 돼지.
우리 볼이 왜 이렇게 빨갛냐, 귀엽게.
돼지 인간.
엄마 돼지 인간이야?
아니. <laughs> 엄마.
너 분명히 아까 엄마라고 했잖아.
돼지 그리고 싶어. 엄마.
이거 엄마 그린 거야?
응.
잘 그렸네. 근데 이건 뭐야? 여기 이거 엄마 피카츄야?
아니, 볼터치.
볼터치 한 거야? 그럼 이건 뭐야? 그 동그란 거?
이거?
이거.
이거 마이크 테스트.
마이크? 엄마 노래하는 거야?
아하.
엄마 보여줘봐 한번. 또 해줘.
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
애교 발사도 해줄 수 있어? 안 해줄 거야?
냐냐냐냐냐
소라 저기 가봐.
냐냐냐냐냐
토끼 있대. 가서 보고 와.
냐냐냐냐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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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냐냐냐냐.
어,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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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저기 가서 봐. 엄마 착각해줄게. 저기서 점프 뛰면 엄마가 소리 날아가는 거 찍어줄게. 하나, 둘, 셋 하면 저기서 점프 뛰어.
거기서 멈춰서.
하나, 둘, 셋, 점프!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점프! 점프! 하나, 둘, 셋, 점프!
엄마 보여봐.
역광이다.
아니 보여봐.
소리가 날아가고 있어요?
응.
다시 한 번 더 소리. 다시. 하나, 둘, 셋, 점프! 점프! 엄마는 사진 찍는지 몰라.
저는 무슨 소리를 그려야지.
어디서 찍어야 역광이 아닌가?
머리 좀 소리 머리.
엄마도 앉아. 여기 앉아. 앉아. 엄마도 앉아.
머리가 사무라이 되는데. 오. 머리 이렇게 해봐, 이렇게.
소리 일로 와봐. 소라, 너 무슨 하늘 품었냐?
아, 머리가.
개구리네, 개구리.
서봐, 차렷. 그대로 멈춰라. 소리 서봐.
어, 들어와 들어와. 일로 와 일로 와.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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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뭐 하는 거야? 안 보여.
예, 예.
이렇게 해봐, 이렇게, 이렇게.
나 미키마우스야, 미키마우스.
소리 미키마우스야?
어, 미키마우스.
미키마우스는 어떻게 하는 거야?
어, 이렇게 하는 거야.
해봐. 이렇게 해봐.
미키마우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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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키마우스,
미키마우스.
미키 마우스.
일로 와봐.
엄마 나 보여줘.
어디가?
미키 마우스, 미키 마우스, 미키 마우스, 미키 마우스, 미키 마우스.
애교 발사!
애교 발사!
한 번 더! 애교 발사!
냐냐냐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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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냐냐냐,
<laughs> 애교 발사해줘, 애교 발사. 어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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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유리가 해봐.
내가 애교 발사.
해봐. 소리 보여줘. 애교 발사 보여줘.